온양석산의 김영성 드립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자재 저렴하게 받기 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똑같은 자재를 받으시더라도 어디에서 받는지 어떤 방법으로 받는지에 따라서 <laughs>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어떻게 하면 똑같은 자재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확실하게 오늘 <laughs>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미리 판서를 해뒀는데요. 이렇게 제가 판서를 해뒀습니다. 자재비는 물건값 플러스 운반비 플러스 그리고 지게차비. 거의 대부분 자재비는 요 안에서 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판서를 해뒀고요. 어떻게 하면 이 거품을 줄이고 자재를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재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적어놨는데요. 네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고려하지 못한 상황이 요 안에 들어있어서 거품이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자재 선정, 요 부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재 선정 같은 경우는 가성비 있는 자재로 <laughs> 선정을 해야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요 부분을 적어놨습니다. 가성비 있는 자재라고 하시면은요, 많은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자재가 보통 가성비가 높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기성품이라고 하는 제품들이고요. 예를 들었을 때 현무암 T50 부정형 판석, 두께 5cm의 부정형 판석 같은 경우가 회전율도 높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이윤을 적게 보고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재를 선정할 때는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있는 자재, 되도록이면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있는 자재를 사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현무암 T50 부정형 판석은 너무 천편일률적이다. 그래서 좀 더 독특한 자재를 꼭 사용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보통 특이한 자재들이 굉장히 이윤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유통업자가 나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 물건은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물건이기 때문에 회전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유통업자 입장에서는 이윤을 좀 더 높여가지고 판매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직수입 업체를 이용하는 게 저렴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은 직수입 업체를 이용하는 게 <laughs> 한 달이 거쳐서 직수입 업체에게서 물건을 받아가지고 유통하는 업자한테서 받는 것보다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15%에서 20%, 결론은 유통업자도 본인이 이윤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15%에서 20% 정도 이윤을 붙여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통업자한테 수입필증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하면은 그 유통업자 이름으로 수입한 수입필증이 있으면은 그 업체는 직수입을 해가지고 물건을 유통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부분도 저희가 실무를 하면서 자주 겪는 일이거든요. 부족하지 않게 주문해야 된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어요. 일단은 물건은 만약에 100포가 필요하다 현장에서 그렇게 견적을 받으셨으면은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110포 정도를 주문하십니다. 왜 그렇게 주문하시냐면은요, 세상 일이 다 <laughs> 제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생각지 못한 부분에 뭔가 좀 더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은 자재가 부족한 게 문제가 아니라 자재비가 문제가 아닙니다. 조금 모자라면은 그거를 또 운송하기 위해서 결론은 운반비가 또 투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laughs> 필요한 양보다 조금 더 주문을 하는 현명한 그런 <laughs> 주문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부족하다라는 게 가끔씩 그런 경우가 생겨요. 면적을 정확하게 계산하지 못해서 물건을 부족하게 시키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점을 고려를 하셔가지고 물건을 조금 넉넉하게 주문하시는 게 최종적으로는 재료비를 절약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양이 많을 경우에는 당당하게 할인을 요구를 하시면 됩니다. 양이 많다라고 하는 게 객관적인 기준은 없지만은요, 저희 온양석산 같은 경우는 5톤 트럭 이상, 팔레트로 했을 때는 6팔레트 이상이 됐을 때 고객 여러분들께 조금 에누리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laughs> 세상에 에누리 없는 장사는 없습니다. 저희도 막 굉장히 냉정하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께서 할인을 요구하시면은 여러분 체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laughs> 가격을 저렴하게, 조금 저렴하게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재비에 대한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릴 거요. 그리고 두 번째, 운반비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반비도 생각보다 자재비에서 차지하는 비용이 꽤 큽니다. 운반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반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재비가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첫 번째로 제가 적어 놓은 게 직접 배차하는 업체를 이용한다 라고 지금 적어 놨습니다. 저희 온양석산 같은 경우는 24시 트럭콜 그리고 <laughs> 화물맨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 배차를 하고 있는데요. 운송 주선업체를 이용하는 업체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여러분께 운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배차를 하는 업체를 이용할 경우에 다만 한 2만원에서 3만원, 크게는 5만원에서 6만원 정도까지 한 차를 받는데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배차를 하는 업체를 이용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반비 부분에서 두 번째 내용은요, 한 차 가득 실어서 물건을 받는다. 간혹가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5톤 트럭에는 5톤을 실어서 받으실 수 있는데 3.5톤 조금 넘게 실어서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4톤만 실어서 받는다든가 그러면은 그 차에는 1톤 이상 더 실을 수 있는데 그 공간을 낭비하는 꼴이 되거든요. 만약에 내가 나중에 받아야 되는 자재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는 경우 한 차를 가득 실어서 받는 게 나중에 조그만한 차로 또 한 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이 점도 여러분들께서 아시면은 유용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지게차비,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laughs> 적으면서도 약간 민망한 부분이 있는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게차비를 <laughs> 저렴하게 <laughs> 하는 방법. 첫 번째는 <laughs> 두 손으로 하차하기입니다. 굉장히 원시적인 방법일 수도 있는데요. 2톤 이하의 경우 두 분이서 내리시면은 한 20분에서 30분이면은 충분히 내리실 수 있습니다. 운반하시는 기사님한테 양해를 좀 구하시고 두 손으로 내리면은 7만원 정도를 아낄 수 있습니다. <laughs> 7만원을 <laughs> 아끼시려면은 좀 몸이 힘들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두 손으로 하차하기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작업 효율화라고 적었는데 저희가 현장하고 일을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두 번 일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 일을 하는 것보다, 지게차를 두 번 부르는 것보다 당연히 한 번 부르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죠. 그래서 내가 할 작업을 미리 머리에서 생각을 하시고 <laughs> 주문을 하셔야 두 번 하는 일을 한 번으로 줄여가지고 지게차비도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laughs> 자재 저렴하게 받기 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온양석산 같은 경우는 고객 여러분들이 시행착오 없이 저렴하게 자재를 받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 시행착오가 없어야 노력이 적게 들어가고 돈이 적게 들어갑니다. 이 부분을 <laughs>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시행착오 없이 저렴하게 물건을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